안녕하세요. 정동원님의 소중한 팬 여러분. 오늘은 우리의 자랑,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는 트로트의 황태자 정동원님의 또 한 번의 빛나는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바로 2025년 4월 28일 기준 트롯웨이브 투표 순위에서 정동원님이 압도적인 1위를 차지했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이 모든 것은 정동원님의 진심 어린 노래와 팬 여러분의 뜨거운 사랑이 만들어낸 기적입니다. 자, 이제 이 감동적인 순간을 함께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트롯웨이브 1위 정동원님의 독보적인 존재감. 트롯웨이브는 트로트 팬들에게 최신 소식을 전하며 남성 및 여성 트로트 가수들을 대상으로 한 월간 투표를 진행하는 대표적인 플랫폼입니다. 이곳에서 정동원님은 50% 이상의 압도적인 득표율을 기록하며 4월 투표 순위 1위를 굳건히 지켰습니다. 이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정동원님의 음악이 팬들의 마음을 얼마나 깊이 울렸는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입니다. 정동원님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깊이 있는 감성과 무대를 압도하는 카리스마로 트로트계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한 소절 한 소절이 가슴을 파고들며 듣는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죠. 이번 트롯웨이브 1위는 정동원님의 진심이 팬들의 마음과 하나가 되었음을 증명하는 순간입니다. 팬 여러분, 이 모든 게 여러분의 헌신적인 응원 덕분이에요. 정동원님을 향한 여러분의 사랑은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강력한 힘이랍니다. 트롯웨이브에서의 1위 소식만으로도 가슴이 벅찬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트로트 팬들의 또 다른 성지 트로픽에서도 정동원님의 막강한 팬덤 파워가 빛을 발했습니다. 4월 28일 트로픽은 트로픽 랭킹 톱3을 발표했는데요. 이 랭킹은 트로픽 앱 내 남성, 여성, 슈퍼노바 부문을 통합해 주간 득표수로 집계된 결과입니다. 여기서 정동원님은 높은 점수로 당당히 톱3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번 명동 특전 이벤트는 3월 31일부터 4월 27일까지 4주간의 투표 결과를 누적해 집계된 순위로 200만 포인트 이상을 기록한 가수들에게 명동 전광판 상영이라는 특별한 리워드를 제공합니다. 그 결과 정동원, 임영웅, 장민호 세 가수가 이 영예를 안았습니다. 정동원님의 팬 여러분, 이 성과는 여러분의 단합된 마음과 한 표 한 표의 소중한 응원이 쌓여 만든 결과입니다. 정말 자랑스럽지 않나요? 이제 정동원님의 멋진 모습이 서울 도심 한복판에서 반짝일 차례입니다. 이번 이벤트로 선정된 정동원님의 영상은 5월 8일부터 5월 10일까지 3일간 서울 을지로 입구역 롯데 에비뉴엘 정문 맞은편 옥상 5개 전광판에서 상영됩니다. 정동원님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따뜻한 미소가 명동의 밤하늘을 수놓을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광고가 아니라 정동원님과 팬들이 함께 이룬 꿈의 결정체입니다.
팬 여러분, 이 특별한 순간을 놓치지 말고 명동에 방문해 정동원님의 영상을 직접 만나보세요. 전광판의 정확한 위치와 상영 일정은 트로픽 공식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 꼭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멋진 순간을 사진이나 영상으로 기록해 SNS에 공유하며 정동원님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정동원님의 이름이 더 널리 퍼지도록 우리 모두 힘을 모아봅시다. 정동원님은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팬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따뜻한 목소리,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열정, 그리고 항상 겸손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끝없는 감동을 선사하는 존재입니다. 어린 나이에 트로트라는 장르를 만나 자신의 색깔로 재해석하며 전 세대를 아우르는 사랑을 받고 있는 정동원님. 그의 노래는 때로는 위로가 되고 때로는 힘이 되며 때로는 추억을 불러일으킵니다. 정동원님의 무대를 보면 늘 느끼는 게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를 팬들과 나누고 있죠. 그 진심이 팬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이렇게 트롯웨이브와 트로픽에서의 놀라운 성과로 이어진 게 아닐까요? 정동원님의 노래를 들으며 눈시울을 적신 적이 있거나 그의 미소에 마음이 따뜻해진 적이 있다면 여러분도 이미 정동원님의 마법에 푹 빠진 팬일 거예요. 이번 트롯웨이브 1위와 트로픽 톱3 그리고 명동 전광판 상영이라는 성과는 모두 팬 여러분의 사랑이 만들어낸 기적입니다. 한 표를 투표하기 위해 시간을 내고 정동원님의 소식을 공유하며 콘서트와 방송에서 목이 터져라 응원하는 팬들의 모습은 정동원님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정동원님은 늘 팬들을 향한 고마움을 잊지 않는 가수죠. 그의 인터뷰나 팬미팅에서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말 한마디는 우리를 얼마나 뭉클하게 만들었나요? 팬 여러분, 우리의 응원은 단순한 투표나 박수가 아닙니다. 정동원님의 꿈을 더 크게, 더 멀리 날아오르게 하는 날개입니다. 이번 성과를 계기로 정동원님의 음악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고 그의 이름이 전 세계에 울려 퍼지길 바랍니다. 그 여정에 우리 모두가 함께라는 사실 정말 특별하지 않나요? 정동원님의 소식을 더 빠르게, 더 가까이 만나고 싶다면 지금 바로 행동에 나서주세요. 정동원님의 공식 유튜브 채널, 인스타그램, 트위터 등 SNS 계정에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완료하면 정동원님의 새로운 무대, 방송 소식을 단 한순간도 놓치지 않을 수 있답니다. 팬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정동원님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정동원님의 뮤직비디오나 방송 클립을 친구, 가족, 동료들에게 공유하며 그의 음악을 널리 알리는 것도 큰 응원이 됩니다. 정동원님의 노래를 들으며 행복해질 사람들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공유한 한 곡이 누군가의 새로운 팬심을 불러일으킬지도 몰라요. 정동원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행동으로 보여주세요. 정동원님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더 많은 무대, 더 많은 노래로 우리에게 행복을 선사할 것입니다. 트롯웨이브 1위 트로픽 톱3 명동 전광판 상영은 정동원님의 여정에서 한 페이지일 뿐이죠.
앞으로 펼쳐질 더 큰 무대와 감동적인 순간들을 생각하면 벌써부터 설렙니다. 팬 여러분, 우리도 이 여정에 끝까지 함께하며 정동원님을 응원합시다.